안녕하세요. 도도다육입니다. 어, 지금 또 하우스 온도 하우스 시계 보니까 일곱 시 오 분이고요. 어, 지금 하우스의 온도는 삼십 도를 가리키고 있고, 저기 멀리 저기 멀리 해가 뉘엿뉘엿 넘어가고 있는 때에, 자, 도도가 또 요 아이 어, 하엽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취유리, 에메랄드 비취유리입니다. 에메랄드 비취유리, 자, 이 아이 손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많이 하엽이 많이 나고 있잖아요. 진짜 많이 나고 있는데 하엽은 나지만 로제트가 너무 예뻐요. 장미처럼 예쁘잖아요. 이 아이 손질 한번 해보고요. 이 아이는 이제 작으니까 어, 정리를 해줘도 될 것 같아요. 그냥 똑딱 떼어내보자. 이거는 힘이 없어. 이거는 힘이 없어서 잘라냈고요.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으로 떼도 어, 떨어질 거예요. 이제 바짝 물을 준 지가 얼마 안 되면 달라붙어서 잘 안 떨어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아이도 어, 지금 쏙쏙 잘 떨어지는 편은 아니에요. 그죠? 그렇지만 어, 우리 창 이런 거 떼는 것보다는 아주 수월해요. 손만 대면 잘 떨어져요. 지금 하우스 온도가 삼십 도, 자, 낮 기온은 삼십오 도, 삼십육 도 높죠. 그래도 어, 사람들은 적응을 잘 해요. 그래서 높더라도 잘 견뎌. 벌써 여름 된 지가 한 달이 넘었잖아요. 여름 시작하고, 자, 여름은 보통, 어, 삼, 사, 오는 봄이잖아요. 삼, 사, 오는 봄이고, 여름은 육, 칠, 팔이 여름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한 달을 지난 게 아니고 여름을 두 달을 지났네. 그죠? 두 달을 지나면서 가장 뜨거운 삼복을 지금 보내고 있어요. 삼복을 보내고 있습니다. 작은 아이들은 제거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으네. 그죠?
작은 아이들까지 굳이 키울 필요가 없어. 이렇게 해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엽을 제거하면서 무슨 생각을 합니까? 아, 내가 왜 다육이를 시작을 했을까? 어? 크고 많은 취미 중에서 왜 다육이를 시작을 했지? 그죠? 어, 그런 생각도 해보고요. 어, 얘네들 하루에 한 번씩 와서 봅니다만 사실은 그렇게 자주 오지 않아도 혼자서 잘 살아요. 그런데 수국이라든지 율마라든지는 안 오면 얘네들은 주인을 많이 기다려요. 물을 줘야 돼. 어, 물 줘 이러면서 기다리기 때문에 걔네들은 정말 사랑과 정성으로 키워야 되지만 얘네들은 다육이 종류들은 어, 그렇게 자주 들여다보지 않아도 지 혼자 자기 다육이 혼자 잘 버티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그나마 어, 자유롭기는 해요. 아, 왜 다육이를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힘들지? <laughs> 집에 가서 에어컨 켜놓고 시원하게 옥수수도 쪄서 먹고 감자도 삶아서 먹고, 그죠? 수박도 먹고 티비 보고 유튜브 보고 그러면 될 낀데 지금 여기 와서 한 시간 두 시간을 도도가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얘네들이 집에 가느냐? 집에도 안 가요. 얘네들은, 도도는 집에는 한 점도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도도는 집에는 한 점도 없어요. 집에 있어 보니까 얘네들이 집에서 잘 안 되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집에는 하나도 없고 늘 여기 와서 보는데 이렇게 여름날 지금도 땀이 많이 흐르고 있어요. 여름날 이렇게 왜 고생을 할까? 여름 지나서 하면 될걸. 그죠? 네, 제가 하루하루 와서 보는 취미라고 생각하면 돼요. 음, 이렇게 하엽을 많이 내어주면서 로제트는 자기 몸은 예쁘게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게 처음에 왔을 때는 뿌리 없이 왔잖아요. 수입 들어왔잖아요. 뿌리 없이 들어왔어요. 지금 얘 짱짱하잖아. 뿌리 없이 들어왔고 잘 살고 있고요. 어, 뿌리 없이 와서 이렇게 몸을 만들어가고 있어. 그죠? 몸을 만들어가고 있고, 그때는 처음에 올 때는 이 잎장들이 다 펴 있었어요. 활짝 펴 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장미 모양을 만들어가고 있잖아요.
자, 다 땄어요. 자, 깔끔하게 따지는 못했어요. 자, 너무 깔끔하게 따면 또 그렇잖아요. 일단 아까처럼 막 늘어진 것들은 어, 대충 정리를 해 주었습니다. 이 정도만 해도 아이고 깔끔해서 어우 시원하다. 이렇게 자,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니까 한결 이쁘죠. 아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이뻐라. 이쁘잖아요. 그죠? 자, 이 아이는 어, 비치 비취유리 에메랄드라고 써 있어요. 비취유리 에메랄드. 자, 이십사 년도 십일월 달에 팔랑팔랑한 진짜 잎이 막 퍼져 있는 요 아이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아직 일 년이 아직 덜 됐는데 아주 자리 잘 잡아서 튼실튼실하고 이쁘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비취유리 에메랄드 비취유리 영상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였습니다.
비취유리 너무 이쁘죠? 처음에 왔을 때는 배추잎 같았어요. 이제 어, 하엽을 내매주면서 이렇게 자기 몸을 이쁘게 만들어가고 있는 이 비취유리 에메랄드를 보면서 어, 정말 다육이 잘 키우기 시작했다. 너무 좋아. 잡념 없어지고요. 자, 꽃을 보면서 행복하고요. 또 시간을 많이 여기 투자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자, 심심할 시간이 없어요. 오늘도 dododayugi 시청해주신 사랑의 유튜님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토끼님들 고맙고요. 감사하고요. 유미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네.